드디어 도착했어. 이 앞에 아이멜이 있는 거지?
음. 우리의 긴 모험도 이제 마지막 한 걸음만 남은 거야.
돌아보면 정말 한순간이었던 것 같아. 수많은 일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을 만났어.
잠깐, 어빈. 아직 감상에 잠길 때가 아니야. 이 앞에 있는 건 아이멜만이 아니니까.
그래, 베리어스가 우리를 막아서겠지. 하지만 절대로 질 수 없어!
좋은 마음가짐이야, 어빈. 가자. 아이멜을 되찾으러.
아이멜!
이제 오크툼의 부활은 막을 수 없다. 세계는 파괴와 재생의 시대를 맞이한다. 나는 오크툼의 힘으로 이 세상을 구한다. 그것이 나에게 맡겨진 숭고한 사명이다.
베리어스, 당신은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. 인간은 당신 생각만큼 약하지 않아.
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군. 뭐냐, 그 근거 없는 믿음은. 둘가의 딸이여, 네가 가진 힘으로 신을 깨워라!
아이멜!
만약 너희들의 말대로 인간에게 재앙을 이겨낼 힘이 있다면 나를 깨닫게 해보아라.